네, 오늘 수업은 지금 봐둔 handout 40쪽, 41쪽이고요. 자, 여기 이제 지난번 우리 콩쿠르 할 때 예, 그 내용입니다. 이거 Le mouchoir d'Aramis, 아라미스의 손수건. Le mouchoir est très beau. C'est vrai, mais il est aussi très fin. 이 손수건이 아주 아름답군요. 예, 정말이에요. C'est vrai. Mais il est aussi très fin. 그리고 il, il는 인칭이 아니죠. 그 손수건이, 그죠? 예, il, elle 같은 경우에는 인칭 대명사로만 쓰이지 않고 앞에 언급했던 명사를 다시 받는, 예, 사물이나 상황을 다시 받는 주어로도 쓰입니다. 그래서 그 손수건이 아주 섬세하고 가늘다. 자, 영어에 fine이라는 형용사 있죠. 똑같습니다. 여기에 있는 fin도 fin, 으 붙여가지고 fine, 남성형, 여성형 형용사, 가느다란, 섬세한 두 개의 의미 중 하나입니다. C'est un mouchoir de femme. 자, 그것은 그 손수건 계속 설명하고 있죠. De femme, 그 여성용, 여성의 손수건이에요. D'Artagnan le comprend trop, trop tard. 너무 늦게 le 그 사실을 중성대명사죠. 그 사실을 깨닫는다. Je comprends 하면 이해했어요. 이거죠. 우리 말로는 했어요지만 현재 형태잖아요. 그래서 il le comprend. 그 사람은 그 사실을 지금 이해한 게 아니고 조금 늦게 깨닫고 아라미스 rougit. 아라미스는 rougir라는 이야기로 끝나는 이군동사예요. 아라미스는 얼굴이 빨개지면서 et 아라미스 le prend rapidement. 자, ment로 끝나는 거는 부사어라고 그랬죠. 그래가지고 rapide 하면 빠른, 재빠른 이거니까 재빨리, 빠르게 des. 자, des는 de 플러스 of에 해당하는 뭐뭐의가 아니고 뭐뭐로부터. 자, des main이니까 de les main이죠. 그죠? 누구의 손으로부터 du jeune homme. Jeune homme는 누구예요? 닥타냥이죠. 닥타냥의 두 손으로부터 재빨리 le 그 손수건을, 자, 여기서는 중성대명사 아니고 그 손수건, 손수건을 take 가져갑니다. 빼앗아갑니다. Vous vous trompez, dit-il. 자, virgule virgule 사이에 동사 주어가 도치되어 있으면 그는 말한다, 그녀는 말한다 이렇게 해석을 자연스럽게 하면 되죠. 그가 말하기를 vous vous trompez. Se tromper 같은 경우에는 avoir tort랑 같은 말을 했어요. 옳다 그르다 할 때 그 그르다 틀리다. 그래서 vous vous trompez, 당신이 틀렸어요. 그가 말한다. 계속 아라미스가 말하죠. Ce mouchoir n'est pas à moi. 이 손수건은 나에게 속해 있지 않아요. 자, c'est à qui 하면은 그거는 누구 건가요? 라고 소유를 묻는 문장이죠. 그러면은 c'est à moi, 그건 내 거예요. 라는 표현인데 ce n'est pas à moi 하면은 그건 내 게 아니에요. 라는 문장이잖아요. Ce mouchoir n'est pas à moi. 이 손수건은 내 게 아니에요.
Mon mouchoir, 내 손수건은요. 아라미스 계속 얘기하죠. À moi, 나한테 있다고요. 그래서 c'est dans ma poche. 여기 내 손수건은 내 주머니에 있어요. Il tire alors son propre mouchoir, un mouchoir beau mais solide, épais. 자, il tire 할 때 tirer는 일군 동사잖아요. 우리 페탕크 경기할 때 두 가지 운영 방식이 있다 그랬죠. Tirer가 있고 pointer가 있다 했어요. 자, 땅 위에 컬링이라고 말하는 그 페탕크 같은 경우에는 pointer, cochon의 그 중심점에 가까이 가져다 붙이는 거는 pointer고요. 지적하다, 뭐 이렇게 뭐 지칭하다 이거잖아요. Pointer가 갖다 붙이는 경기 방식 pointer. Tirer는요, 끌어내다죠. 끄집어내다, 잡아당기다 이런 일군 동사입니다. 그래서 il tire alors son propre mouchoir 했으니까 자, son propre mouchoir 하면은 propre라는 형용사가 명사의 뒤에 일반적으로 와 있으면 명사 뒤에서 깨끗한, 맑은 이렇게 의미로 쓰이는 형용사지만 지금 mouchoir라는 명사와 소유격의 사이에 위치해 있죠. 그래서 소유격 플러스 propre 플러스 명사 이렇게 하면 my own 뭐뭐뭐 명사 이런 것처럼 영어에서처럼 제가 좋아하는 음악 중에 엘르가든의 My Own Destruction이라고 있는데 그것처럼 son propre mouchoir니까 own에 해당하는 형용사라고요. 그죠? 그래서 따라서 그는 그 무엇을 잡아당겼는데 끄집어당겼는데 son propre mouchoir. 지금 아라미스가 계속 말하고 행동하고 있죠. 아라미스는 자기 자신만의 손수건을 꺼내든다. 자, 잡아당긴다니까 끄집어낸다. Mouchoir beau. 자, virgule virgule로 설명하고 있어요. 동격으로. 아주 아름다운 손수건인데 mais solide, épais. 그거는 조금 다르죠. 앞에 말한 그 여성용 손수건이랑 다른 거예요. 그런데 약간 solide, 단단하고, 그죠? Épais, 두꺼운 거예요. 자, 여러분 앞에서 나온 fin이라는 형용사 있었죠? Fin, fine, fin, fine. 그러면은 여기 나오는 épais는 얇은이니까 fin의 반대, 요, 뭐죠? 가느다란 요거의 반대말이란 말이에요. 두꺼운이니까 épais의 여성형을 만들려면 또 이 형용사에 뭐를 붙여주면 여성형 형용사가 돼요. 을을 붙여주면 되죠. Voilà. 그래서 épais, épaisse, 가느다란 할 때는 fin, fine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지금 아라미스의 주머니에서 끄집어낸 그 손수건 같은 경우에는 단단하고 좀 더 두꺼운 그런 무게감이 있는 재질의 손수건이다. Cette fois-ci, 자 여기 cette fois 할 때 fois가 encore une fois s'il vous plaît 이렇게 할 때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시겠어요 할 때 fois가 한 번 더 할 때 une fois 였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cette fois 하면은 요 sette는 여러분 지시 형용사로 명사 앞에 올 때 이러한 무엇 이렇게 해서 this, 영어의 this에 해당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명사 fois를 꾸며주기 때문에 ce, cette, ces, 복수 형태 ces, 그 다음에 arbre, homme처럼 남성, 모음으로 시작하는 남성 명사나 모음 아시로 시작하는 남성 명사 앞에 오는 제2형 ce, cette 말고 ce, cette, ces 중에 fois가 여성 단수기 때문에 ce fois가 아니고 cette fois가 쓰인 거죠. 그래서 cette fois-ci 하면 뒤에 trait d'union ci 붙는 거는 그냥 일상적으로 어미가 붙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요번에는, 이번에야말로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우리 일기 쓸 때나 말할 때 구어체에서 요즘에는 하려면은 뭐라고 말해요? 요즘에는 ces jours-ci라고 쓰죠. jour에 tous les jours처럼 그 복수 형태 jours를 써서 앞에는 그러면은 복수명사 앞이니까 ces를 쓰죠. C-E-S. 그래서 ces jours-ci 요즘에는 이라고 하고요. 요번에는 cette fois-ci니까 요번에는 요번에야말로 D'Artagnan ne sait que dire. 자, savoir que dire 하면은 뭐뭐 할 줄밖에 모르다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savoir que dire니까 지금 말할 줄 이렇게밖에 말할 줄 모른다죠. 자, 그 다음에 savoir que faire도 있거든요. 뭐뭐 하는 방법밖에 모른다예요. 그러면은 ne sait que dire 이렇게, 자, 이거 난감해서 당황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른다라는 뜻이고, 만약에 ne sait que faire 하면은 당황해서 어떻게 해야 할 줄을 모른다라는 뜻이에요. 닥타냥은 요번에야말로 굉장히 난감해서 이렇게밖에 말할 수가 없다. Monsieur, vous m'excuserez, je l'espère. 자, monsieur, 당신은 나를, 무가 나를이죠? COD. Excuserez 잘 보세요. Excuser 용서해주다 이렇게 할 때 일군 동사 뒤에 미래형 어미가 붙었어요. 자, 이거는 그 le futur simple 단순 미래죠. 단순 미래 1군 동사 의하거나 2군 동사 이하로 끝나는 동사는 단순 미래의 어간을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플러스 e z를 붙이잖아요. 그래서 je l'espère 할 때 그 L apostrophe espère 앞에 있는 거는 중성대명사가 다시 나왔고요. 앞에 상황을 모두 받는 중성대명사. 우리 다음 주에 handout으로 예, 중성대명사 따로 나갈 거예요. 접속법이랑 같이 공부할 거니까. 자, 그래서 je l'espère. 제가 그 사실을 바라는데요. Vous m'excuserez? 단순 미래니까 당신은 나를 용서해 주시겠죠? 용서해 주시겠어요? 라는 요청의 의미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Monsieur répond Aramis. 아라미스가 대답을 하는데 이보시게 이 양반아, vous ne vous Conduisez pas comme un homme bien élevé. 아, 당신은 있잖니. 그냥 conduire 하면은 conduire라는 운전하다, 조정하다, 뭐 안내하다, 그 다음에 오케스트라를 지휘하다 요런 뜻이 있잖아요. 그죠? 이게 drive라는 뜻도 있고 conduct라는 뜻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se conduire라고 대명동사로 쓰이면 처신하다, 행동하다예요. 여러분 밑에 17번하고 그 underline 친데 밑에 보면 se conduire 움직이다, 행동하다 있죠. Agir 행동하다라는 뜻이에요. 처신하다. Vous ne vous conduisez pas. 당신은 이렇게 행동하지 않는군요. Comme. 자, 이거 영어에 뭐랑 똑같아요? 네, as like랑 똑같죠? 그래서 comme un homme 어떤 사람처럼 행동하지는 않는군요. Bien élevé한 사람처럼. 자, bien élevé는 여러분 vous êtes mes élèves? 여러분 당신들은 나의 학생들입니다 할 때 élève라는 명사 알잖아요. 이게 élever라는 동사 끌어올리다, 키우다, 기르다에서 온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뭐 엘리베이터 이런 단어도 여기 élever라는 동사에서 온 거죠. 예, 그 라틴어권 프랑스어 단어에서 영어로 파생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élever 하면은 그러면은 요거는 의악으로 끝나는 élever 동사의 빼빼 형태이다. 그래서 의의 악성이 붙었죠. 그래서 élevé 하면 길러진이죠. 그래서 well educated라는 뜻이죠. Bien élevé 하면은. 그래서 밑에 또 그 뜻에 보면 bien élevé 여기 poli라고 돼 있어요. Poli. Poli는 polite. 그 예의 바른이니까 잘 well educated 돼가지고 잘 길러졌기 때문에 이 그 신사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이다라고 옛날 뭐 중세나 그 중세 이후 근대까지 오기 전에는 생각을 했죠. 지금 이게 알렉산더 뒤마가 17세기에서 그 앞에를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거의 중세 이후라고 생각하면 되죠. 중세라고 생각하면 되죠. 근현대가 아닌 거죠. 옛날식 그 소설이잖아요. 그래서 bien élevé 굉장히 신사적으로 예의 바르게 행동 그런 사람처럼 행동하진 않는군요. Quoi, monsieur? S'écrie d'Artagnan. 닥타냥이 s'écrie 외친다 이거잖아요. 예, 여기부터 닥타냥이 이제 막 화가 나기 시작해요. 막 이렇게 막 싸움을 이제 시작할 정도로 화가 나는 거예요. Quoi, 무엇이라고요? 이 양반이 monsieur? 그죠? 그래서 vous pensez, 당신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자, 뒤에 땡땡땡하고 무엇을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신단 말이죠. 라는 말이 되겠죠. Je pense, monsieur, que vous êtes une bête. 자, je pense que, je trouve que, je crois que 전부 다 생각하다, que 이하라고 생각하다. Je pense, monsieur. 제가 생각하기에는 que 이하라고 생각하는데, monsieur, vous êtes une bête. 당신이 une bête 같은데요. 자, une bête 하면 영어에 beast라든지 bastard 생각하면 돼요. 당신이 나쁜 사람인 것 같은데요. 자, 나쁜 사람이라기보다는 여기는 stupid, 약간 현명하지 못한 사람이다라는 뜻이 있는 거죠. 어리석은 사람인 것 같은 걸요. 자, bête 앞에 une가 있으니까 이거 명사인 거죠. 그죠? 예, vous êtes une bête. 당신이 좀 약간 어리석은 사람 같은데요. Vous devriez savoir qu'on ne marche pas sans raison sur les mouchoirs de poche. 그래서 당신은, 자, devriez 잘 보세요. 미래형 어간에다가 devr에다가 el을 붙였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 시제라든지 화법이 뭘까요? Le futur simple면은 아까 뭐뭐일 것이에요. 용서해 줄 것이죠. 처럼 excuse 해가 붙지 않았죠. devriez가 붙었죠. iez가 붙었으니까 이거 조건법이죠. 그죠? Le conditionnel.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뭐뭐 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청유하거나 권유하거나 부탁할 때, 공손한 표현으로 할 때, Je pourrais aller aux toilettes, s'il vous plaît? 이렇게 할 때 pourrais, 이게 단순 미래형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반과거 어미를 붙였기 때문에 여기 이용이에 a를 붙였기 때문에 vous니까 vous devriez죠. devrais가 아니고 당신은 이렇게 해주었으면 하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것을 알아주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devoir라는 조동사의 conditionnel이 나와 있고 조동사 뒤에 원형동사 savoir가 있는 것들. 자, 이렇게 하는 것을 알아주는 게 당연한 걸요. 알아주었으면 합니다라고 일단 공손하게 말했어. 그쵸? 내 생각엔 당신이 더 이상한 사람인데요. 나쁜 사람인데요. 현명하지 못한데요. 그 이하를 좀 알아주었으면 해요. 자, qu'on ne marche pas sans raison. 자, 일반 주어가 나와 있죠. 그 이하에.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있잖아요. sans raison. 아무 이유 없이 걷지 않아요. 자, 여기서는 marcher가 걸어가다 행진하다가 아니고 약간 밟다도 되거든요. 왜냐하면 뒤에 전치사가 sur les mouchoirs de poche가 있어요. 주머니로부터 de죠. de가 계속해서 어디 어디로부터예요? 뒤에 나오는 vous arrivez de Gascogne. 가스콘이라는 도시로부터 당신이 온 거군요. 여기도 de가 뭐뭐로부터죠. 예, 그래서 poche로부터 나온 les mouchoirs, 그 손수건 위에를 걸어가지 않아요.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sans raison, 아무 이유 없이 그 손수건을 밟지 않아요. 그 사실이 그 이하니까 그 사실을 알아주었으면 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예, 그래서 conditionnel을 썼다. Vous arrivez de Gascogne. 당신은 그래서 가스콘이라는 그런 시골 구석에서 온 게 분명하다. 도착했군요.
하고 세미콜론이 되어 있고요. 그죠? Demi-point이라고 하죠, 이거. 그 콜론은 여러분 땡땡은 deux points이라고 하고 이렇게 세미콜론은 앞에 나온 말에 대한 어떤 결과나 요런 그 다음에 이어서 가는 내용을 이렇게 세미콜론으로 말하는데 가스콘에서 도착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게 cela se voit 완전히 se voit 서로 보인다. 자, 이 직역하면 이거죠. On se voit au café après l'école. 우리 수업 다 마치면 거기 그 장소에서 한번 만날까 할 때도 se voir를 쓰지만 여기 있는 se voir는 주어가 사람이 아니죠. 주어가 사람이 아닌 경우에 사물인 경우에 자, 이 cela는 c'est 할 때 그 ce 있죠. Ce. 지시 대명사 it is 할 때 그 it, it에 해당하는 cela니까 그것이 란 말이에요. 사람이 주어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se voit 아주 명백합니다. C'est clair, c'est évident 이라는 그 의미의 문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cela 그것이 se voit 스스로 보인다. 자, voir가 여러분 우리 au revoir 할 때 만나다도 있고 on se voit au café 어디에서 만날까라는 서로 볼까라는 뜻도 있지만 제가 한번 설명했어요, 수업 중에. 자, je vois que 나나나나 이렇게 하면은 나는 que 이하의 사실을 본다. 직역하면 이거지만 알게 된다라는 뜻이 있어요. Comprendre, understand. 아까 앞에 나왔죠. 두 번째 줄에. D'Artagnan le comprend trop tard. 그 사실을 너무 늦게 깨닫는다. 이렇게 할 때 거기 깨닫는다라고 의역했지만 사실 comprendre가 알다, 이해하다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죠? 포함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그러면 여기에서의 se voir는 voir 자체가 깨닫다, 뭐 보인다라는 뜻 둘 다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해요. 여기는 약간 눈으로 보아서 알게 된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것이 더 확실한 의역이 되겠죠. 그래서 cela se voit 앞에 나온 두 그 semi-point 앞에 나와 있는 demi-point 앞에 나와 있는 vous arrivez de Gascogne이라는 사실이 완전히 확실하다, 명백하다. 눈으로 보니까 알겠다. Cela se voit. 그 사실은 확실히 clair한 사실이에요. Évident. 자명한 뭐 사실이군요. 가스콘느라는 그 지방에서 온 사람이로군요. 라고. 자, 누가 가스콘느 출신이에요? 닥타냥이죠. 그죠? 아라미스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것을 추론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네, Monsieur vous avez tort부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